자, 안녕하세요, pitbull입니다. 자, 오늘도 보쿠노 리뷰를 해볼 텐데요. 오늘의 보쿠노 개성은 바로 수면입니다. 수면은 이제 일미, 이제 Somnambulist 하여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걸 뜻을 해석해 보니까 이제 몽유병자, 몽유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자면서 이제 돌아다니는 사람 몽유병이라 얘기하죠. 자, 이거 수면 개성은 여기 보쿠노 안에서도 이렇게 여기 개성이 보스로 있답니다. 미드나잇, 이 사람이 비켜보세요. 얼굴 안 보입니다.
아, 예.
이거 원래 주인공 이 사람이 채찍을 쓰고 다니는 거예요?
예.
아, 원래 주 무기가 채찍입니까?
그럴 거예요.
아, 정말요? 저는 왜 채찍을 안 주나요?
다른데요? 몰라요?
어허. 자, 이제 수면이고요. 이제 수면 개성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면 개성 첫 번째 스킬부터 알아볼 텐데, 총 스킬이 여기 보시면은 자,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밖에 없고요. 아, 맞다. 수면 개성이 지금 등급이 어떻게 되죠?
노멀이요.
노멀 개성 첫 번째 스킬 <laughs> Z. Z 스킬입니다. 이 퓨. 자, 수면은 항상 잠재우는 스킬이고, Q 사정거리가 이거 엄청 길더라고요, 생각보다. 이거 지금 보시면은 엄청 멀리 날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어디까지 되나 볼까요? 저까지 되려나? 퓨.
안 돼.
되는데요.
되네. 되네요?
사정거리는 엄청 길습니다. 이거 길어서 멀리서 저 친구 저렇게 자고 있으면 잠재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스킬 X. 두 번째 스킬 X는 퓨.
아,
이제 수면가스 이렇게 팍. 이 안에 들어있으면은 이제 이렇게 모두 잠재울 수가 있고요. 수면은 데미지는 별로 좋은 스킬은 아니죠.
예.
네, 노멀이니까는 뭐 크게 많이 바라지는. 세 번째 C. C 스킬 이렇게 수면을 이렇게 계속 뿌리고 다니는 건데, 요거를 꾹 누르고 있어야지 이렇게 되지, 꾹 안 누르고 한 번만 누르면은 그냥 픽 다운 깨지 그거 한 번 하고 맙니다. 보시면은 요렇게, 네, 그렇게 한 번만 하고 말고 이제 꾹 누르면은 이제 이렇게 쭈루루루루루루루 뭐 아주 심플한 스킬이죠. 그 다음 마지막 V.
변신?
V는 이제 변신, 이제 몸에서 가스. 이거 옆에 있으면 자나요?
아니요.
안 자네. 이거 쓰면 이거 되면은 뭐가 좋은 거? 데미지 증가인가 이것도?
그럴걸요?
아, 이것도 데미지 증가해봤자 수면은 데미지로 살아가는 개성이 아니라서 맞죠?
예.
자, 요렇게 스킬을 모두 다 봤는데, 자, 수면 개성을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노멀임에도 불구하고.
레벨이 높으신 분들은 수면을 쓸 이유는 없는데, 레벨이 어정쩡하거나 낮으신 분들이 수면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이 수면이 나의 히어로 보쿠노 안에서 가장 센 몬스터죠. 올마이트.
예. <clears throat>
자, 그거를 수면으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잡느냐, 한번 이동해 봅시다. 올마이트로 출발! 자, 이렇게 올마이트 옆으로 도착하게 됐습니다. 자, 이 친구를 어떻게 잡냐, 수면으로. 여기서 자기 있는 총, 자, 총을 꺼내줍니다. 이 총으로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느냐, 바로 이런 식입니다. 잡는데 오래 걸릴 수가 있지만은, 자, 방식은 요렇습니다. 보시면 Z 스킬로 올마이트를 잠재우고, 잠재우는 걸 확인하시고 빵, 빵, 빵. Z 스킬은 계속 누르셔야 됩니다. 이제 정말 일어나고 다가오니까 빵.
빨리 안 닿습니까?
총이 안 들어갑니다, 저까지. 오, 자, 이런 식으로 올마이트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 잡았.
자기가 데미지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와야지 되지, 아니면은 옆에서 친구가 있다면 친구랑 같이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요. 수면 친구가 한 명이라도 있으면 옆에서 잡기는 편하거든요. 수면 친구가 이렇게 계속 잠재울 수가 있으니까. 이것도 에임이 좋아야 되는데 제가 에임이 지금 별로 안 좋아서 어디를 맞춰야 되는지 몰라갖고 총이.
아, 샘프 너무 좋다.
스탬프는 저렇게 광역이기 때문에. 오, 지금 이렇게 딱 쏩니다. 지금 딱 쏘습니다. 이렇게 이제 계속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수면을 이래서 이제 초보자분들, 이제 중급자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고 또 다르게 레이드에서는 사용한 건 있나요? 좋은 건 있나요?
아니요.
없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은 이제 벌써 종합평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수면을 쓰는 이유는 단 하나, 진짜 이거 올마이트 이거 하나 잡기 위해서 사용하고, 아니면은 내 친구들 괴롭히기 위해서, 자, 이런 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에이씨. 아, 봤어요?
이제 수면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자기가 수면을 사용하고 있는데 와, 이런 꿀팁이 하나 더 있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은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수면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Brother, it's caught in the crossfire. It's caught in the crossfire.